새로운 시작을 더 특별하게. 투세븐빗이 준비한 특별한 혜택, 지금 만나보세요. 가입만 해도 무려 100 USDT 증정금. 첫걸음을 든든하게 시작하세요. USDT를 원화로 바로 구매 가능. 업비트나 빗썸처럼 대기할 필요 없습니다. 24시간 언제든 대기 없이 오케이. 거래 수수료는 최저 0.01%. 적은 비용으로 더 큰 기회를 누려보세요. 한국어 24시간 상담 지원으로 언제든 안심하세요. 깔끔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까지 초보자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투세븐빗과 함께라면 지금이 바로 기회의 순간입니다. 투세븐빗에서 시작하세요.
어느 날 제게 남겨진 유산은 뜻밖에도 비트코인 딱 하나였습니다. 아버지는 늘 과묵하셨고 저희는 살갑지 않은 부녀였습니다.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부고 소식을 듣고 장례를 치르면서도 저는 아버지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절감했습니다. 그 흔한 사진 한 장 제대로 남아있지 않았으니까요. 생전 아버지와 나눈 따뜻한 대화 한 번 제대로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유품을 정리하던 중 아버지의 오래된 노트북에서 암호화된 파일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낡은 노트북은 아버지의 고독한 시간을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해독 끝에 나타난 것은 전자지갑 주소와 비밀번호 그리고 얼마 되지 않는 비트코인이었습니다. 당시 시세로 몇백만 원 정도였죠. 솔직히 실망했습니다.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흔적이라고 생각하니 씁쓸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부재가 더욱 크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2025년 비트코인 가격은 놀라운 속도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활발해지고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면서 시장은 활황을 맞이했습니다. 아버지의 비트코인 가치도 덩달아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경제 뉴스에서는 연일 비트코인 관련 소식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신기하게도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때마다 아버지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의 지갑 주소를 추적하며 거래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아버지의 비트코인은 오래전 아주 소량으로 여러 번에 걸쳐 구매된 것이었습니다. 마치 용돈을 모으듯 말이죠. 그리고 그 비트코인이 특정한 시기에 꾸준히 특정 자선단체에 기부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버지의 소박한 나눔이 디지털 세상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는 남몰래 어려운 이웃을 돕고 계셨던 겁니다.
과묵한 성격 탓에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으셨지만 디지털 자산을 통해 꾸준히 선행을 베풀고 계셨던 거죠. 저는 아버지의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닌 사랑과 나눔의 씨앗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 비트코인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전달되는 듯 했습니다. 웹 검색을 통해 2025년 비트코인 가격 전망을 찾아봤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에서는 25만 달러까지 예상하기도 하고 캐롤 알렉산더 교수는 20만 달러까지 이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물론 UA 양처럼 시장 충격으로 일시적인 하락 가능성을 경고하는 전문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분위기는 긍정적이었죠. 아버지의 비트코인이 더욱 가치 있게 빛날 것이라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유산이 단순한 돈을 넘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비트코인이 1억 원을 넘었을 때 저는 아버지의 유품에서 오래된 편지 한 통을 발견했습니다. 빛바랜 편지지에는 아버지의 젊은 시절 사진과 함께 어머니에게 보내는 애틋한 사랑 고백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가슴 따뜻한 분이셨지만 표현이 서툴렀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진심을 이제야 알게 된 것이 후회스러웠습니다. 왜 더 일찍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차리지 못했을까 자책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12만 달러를 넘어서고 전문가들이 15만 달러 돌파를 예측할 때쯤 저는 아버지의 숨겨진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일기장에는 아버지의 고독한 삶과 힘겨운 싸움, 그리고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암투병 중에도 가족에게 짐이 될까 봐 홀로 힘든 시간을 보내셨던 겁니다. 비트코인은 아버지에게 희망의 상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가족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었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아버지의 헌신적인 사랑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 후로도 비트코인 가격은 계속 상승했습니다. 블랙록 관련 분석에서는 10년 후 비트코인 가치가 70만 달러에 달할 것이라는 예측도 나왔습니다. 물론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은 여전히 높지만 아버지의 사랑이 담긴 비트코인은 제게 단순한 돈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숨결이 깃든 소중한 유산이 된 것입니다. 저는 아버지의 비트코인을 함부로 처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버지의 유지를 이어받아 저 또한 어려운 이웃을 돕고 세상에 작게나마 기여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디지털 코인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며 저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유산이라고 하기엔 초라했던 비트코인 하나. 하지만 그 안에는 아버지의 따뜻한 사랑과 희생, 그리고 숨겨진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제야 당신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